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헤밍웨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스페인 남부 안달루시아 지방에 론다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이 도시와 관련해서 헤밍웨이가 이 도시에 머물면서 무기여 잘 있거라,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 등등의 소설을 쓴 것으로 그렇게 좀 알려져 있습니다. 헤밍웨이, 미국 출신 헤밍웨이가 이 머나먼 스페인 땅으로 왜 간 것일까요? 헤밍웨이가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전쟁이 끝났으니 삶과 격렬한 죽음을 볼 수 있는 유일한 곳은 투우장이다. 나는 그것을 탐구할 수 있는 스페인으로 가길 원했다. 나는 가장 단순한 표현을 글쓰기에서 추구하고 배우려 한다. 모든 것 중 가장 단순하고 가장 본질적인 것은 투우장에서의 격렬한 죽음이다. 헤밍웨이의 말입니다. 헤밍웨이, 여러분 아시다시피 일 차 세계대전에도 참전을 했었고 또 스페인 내전에서도 참전을 했었죠. 어, 그런 어떤 격렬한 삶의 현장, 극단의 어떤 갈등과 투쟁의 현장, 이런 것을 좀 보기를 즐겼던 그러한 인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투, 투가 보여주는 그 어떤 격렬한 격동의 순간, 현장들, 이런 것들을 헤밍웨이는 상당히 좀 사랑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스페인 론다에 머무는 한 사, 오 년 기간 동안 투우장을 천 회 이상 갔다, 이런 얘기도 있으니까요. 얼마나 헤밍웨이가 투우를 좋아했는지, 그리고 그 격렬함 속에서 자신의 어떤 글, 이 단순하면서도 아주 강렬한 이 글을 쓰기를 갈망했는지를 좀 알 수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헤밍웨이가 태어난 곳은 미국 일리노이입니다. 그 헤밍웨이가 그런데 그 고향을 떠나서 뭐 북미, 유럽, 쿠바, 아프리카 등등을 많이 떠돌았었죠. 그 많이 떠돈 나라 중에 헤밍웨이가 내 나라 미국 다음으로 가장 사랑했던 나라라고 했던 곳이 바로 스페인입니다. 이 스페인의 론다는 안달루시아 지방 스페인 남부에 있는데요. 지중해와 지중해 초입, 뭐 지브롤터 해협과 아주 가까운 곳이죠. 이쪽에 있는데 스페인 정부가 론다를 아예 이제 그 론다의 양아들로 헤밍웨이를 명명을 했습니다. 아예 그 헤밍웨이를 그만큼 론다와 관련해서 결부를 시킨 거죠. 그러면서 헤밍웨이의 동상도 이천십오 년에 설치를 했습니다.
이 론다, 저도 가봤는데 이 협곡에, 협곡이 도시를 좀 가릅니다. 구시가지와 신시가지를 한 백이십 미터 정도의 협곡이 가르고 있고요. 이 과달레빈강이 만든 그 협곡인데 그것을 이어주는 것이 누에보 다리입니다. 천칠백구십삼 년에 만든 이 누에보 다리를 통해서 구시가지와 신시가지가 연결이 됩니다. 아마 이게 없다면 완전히 이제 그 백십 미터 협곡에 의해서 분리가 되는 거죠. 여기에 헤밍웨이의 산책로가 있고 헤밍웨이가 머물면서 글을 썼다라는 그런 건물이 있습니다. 여기서 헤밍웨이가 무기여 잘 있거라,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나 등을 쓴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헤밍웨이는 십 대 학창 시절에 신문제작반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지역신문 견습생도 했고요. 열아홉 살 때인 천구백십팔 년에 일 차 세계대전에 자원을 합니다. 그래서 수송차 운전병으로 일 차 세계대전을 경험을 하게 되고, 이걸 바탕으로 이제 무기여 잘 있거라를 쓰는 거죠. 그리고 스페인 내전 취재 종군 특파원으로 또 자원을 합니다. 나중에. 그러면서 프랑코 군대를 비판하는 기사들을 쓰게 되죠. 이걸 바탕으로 해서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를 이걸 천구백이십구 년 삼십 세 때 쓰게 됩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이 론, 스페인의 론다로 오는 건데, 이 론다는 투우의 발상지입니다. 여기에서 아마 지금 우리가 아는 투우, 이것이 이 론다에서부터 시작된 걸로 그렇게 좀 알려져 있습니다. 론다에는 그 최초의 현대의 그런 투우장이 크게 지금도 자리를 하고 있고, 그 옆에 이제 헤밍웨이의 동상이 있습니다. 헤밍웨이의 동상이 투우장 옆에 있는 것은 그만큼 헤밍웨이의 투우를 사랑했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런 뒤에 이제 고향 미국으로 돌아오죠. 헤밍웨이가 사십 대 중반에 그 다시 이제 또 고향으로 왔다가 다시 또 쿠바로 갑니다. 거기서 노인과 바다를 쓰게 되죠. 그리고 천구백오십이 년에 아프리카 사파리 여행을 떠나는데, 그때 이제 두어 차례 비행기 사고를 겪으면서 그 이후부터는 굉장히 병고에 좀 시달리게 됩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퓰리처상, 천구백오십사 년에는 노벨문학상을 수상을 합니다. 둘 다 이제 노인과 바다로 수상을 하게 되는 거죠. 이때 헤밍웨이는 수상 소감을 이제 글로 써서 보냈는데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작가로서 글을 쓴다는 것은 최상의 상태에서조차 고독한 삶이다. 훌륭한 작가려면 영원한 고독, 영원한 고독이 주는 결핍과 매일매일 부딪혀야 한다. 당시에 아마 헤밍웨이의 어, 심정을 좀 표현하는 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퓰리처상과 노벨문학상을 탄 이후에는 뭐 그렇게 헤밍웨이가 작품 활동을 많이 하지 못합니다. 아마 이런 것이 스스로에게는 굉장한 어떤 좀 스트레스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글이 써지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천구백육십일 년 여름에 병원에서 태어난, 퇴원한 뒤 육 일 만에 미국 아이다호주 권총 자살로 삶을 마감을 합니다. 스물두 살 때 헤밍웨이는 첫 결혼을 했는데 네 명의 또 배우자가 그 뒤에 쭉 해서 전체로 네 명의 배우자가 있습니다. 헤밍웨이 가족 중에 다섯 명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기 때문에 헤밍웨이가 이렇게 권총으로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도 뭐 그런 가족력 아니냐 뭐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아버지와 형, 누나, 손녀, 어, 헤밍웨이 포함해서 다섯 명이 예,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헤밍웨이가 이 스페인 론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신혼여행으로 혹은 연인과 함께 스페인에 간다면 론다에 가야 한다. 그곳은 마을 전체가 낭만적인 무대가 되어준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헤밍웨이 산책로라고 해서 지금도 그 산책로를 따라서 쭉 걷는 그런 관광객들이 있고요. 헤밍웨이의 동상, 헤밍웨이가 머물던 집, 이런 쪽은 여전히 많은 관광객이 찾는 지역의 명소가 됐습니다. 이 스페인의 론다는 헤밍웨이 외에도 헤밍웨이보다 한 십일 년 앞서서 그, 어, 라이너 마리아 릴케가 여기 론다에 머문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 론다라는 스페인의 소도시는 이 소설가, 어, 시인 등 이 감성을 자극하는 예, 그러한 도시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오늘은 헤밍웨이와 스페인 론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